고온에서 구운 슈퍼 게르마늄 무려 5개 불에 구워 성형한 황토볼 무려 7개를 더 노벨상에 빛나는 꿈의 신소재 그래핀 소재를 운동기구 전체에 쫙 지압자극과 함께 원적의 선이 팡팡팡 원적의 선 무려 20% 이상 방출 탄소열선이 쫙 갈려 온열 기능으로 뜨끈뜨끈 좌욕처럼 강한 온열 효과 외출하면 불안 불안 그래서 체결 운동을 해봐도 실천 어렵고 힘들다 여성의 경우 출산으로 인한 영향뿐 아니라 나이가 들면서 골반 저응이 늘어지면서 불편함을 겪게 되는데요 남성인 경우도 외에는 아니죠 중년 이후에 반드시 꾸준한 체결 운동이 필요합니다 이젠 고민하지 마세요 코마 그램 핀 자동 체결 운동기가 있습니다 강력한 모터의 힘 앉아만 있어도 다이나믹한 프로그램으로. 소 근육을 자극해주고요. 노벨상을 받은 꿈의 소재, 전도성이 뛰어난 그래핀 원단으로 쭉 덮은 데다. 대르마닌과황토볼까지 더. 케겔 운동은 코마 그래핀 자동 케겔 운동기로 지금 시작하세요. 케겔 운동 해야 한다는데. 아우, 넌 나네? 나? 이미 하고 있는데? 앉아있으면 저절로 해주는 케겔 운동. 그런 게다 있어? 저절로 해주는 케겔 운동 앉기만 하세요 TV보면서도 케겔 자동 운동 일하면서도 케겔 자동 운동 언제 어디서나 앉으면 케겔 자동 운동 초강력 모터의 힘 힘? 힘 초강력 모터의 힘으로 즐기는 케겔 리듬 총 10가지의 다이내믹한 케겔 운동 프로그래밍 내장 짧지만 강하게 조여주는 무드 쥐었다, 퍼졌다 하는 무드. 강하게 팍팍팍 치는 무드. 길게 꽉꽉꽉 조여주는 무드. 화장실 왔다 갔다. 힘든 중노년 젊고 건강하던 그때로 돌아가십시오. 중년부터 노년까지 꼭 필요한 케겔 운동을 쉽고 편하게 자동으로 특수레탄에 힙에 꼭 맞는 맞춤 인체고학적 성형. 빛의 신비로움. LED를 강하게 피부 속속들이 쏘여주고. 고운에서 구운 슈퍼 게르마늄 무려 다섯 개. 불에 구어성형한 황토볼 무려 7개를 더 지압자극과 함께 원조기선이 팡팡팡 원조기선 무려 90% 이상 방출 탄소열선이 쫙팔려 온열 기능으로 뜨끈뜨끈 좌욕처럼 강한 온열 효과 케겔 운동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는데요 실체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핀 케겔 자동운동기는 앉기만 해도 자동으로 깊고 크게 근육을 자극시켜 주기 때문에 꾸준히 케겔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조여보려고 운동기구를 써봐도 너무 어렵고 힘들어서 금방 포기하셨죠? 이제는 앉기만 하면 강력한 자극으로 자동 폐결 운동이 됩니다. 와, 정말 신기하죠? 아유, 기가 막혀요. 어 그거 나도 설마 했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달라. 와, 끝내, 진짜 끝내줘. 부부가 함께 청춘처럼 즐겁게 케겔 운동이 답입니다 노벨상 수상 그래핀으로 만든 원단인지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요즘 밤에 화장실 잘안가도만 케겔 운동해? 코마가 알아서 해 나도 코마가 알아서 해지는구만 <laughs> <laughs> 대한민국 벤처기업에서 연구 개발한 제품. 코마 그레핀 자동 체결 운동기. 기존가 29만 6천원에서 50% 폭탄 인하가 13만 8천원. 한달 4만 9천 3 33원에. 진짜 체결 운동이 자동으로 되냐고요? 10일간 자동 체결 운동 해보시고 효과 없을 시100% 전액 환불 보장. 지금 빨리 경험해보세요.